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가랴서 강해 7번째 시간입니다. 스가랴서 1장 10절로 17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또 도금양 나무들 사이에 선 그 사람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이들은 땅에 두루 다니라고 주께서 보내신 자들이니라 하니, 그들이 도금양 나무들 사이에 선 주의 천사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땅을 두루 다녀보니 보소서 온 땅이 조용하며 평안하더이다 하더라. 그때 주의 천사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오 만군의 주여, 그들에 대하여 진노를 가지신 지 70년이 되었는데 언제까지 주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성읍들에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시려나이까 하니, 주께서 나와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과 위로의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그러므로 나와 이야기하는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너는 부르짖어 말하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또 시온을 위하여 큰 질투로 질투하노라. 또 내가 평안히 있는 이방을 심히 불쾌히 여기노니 이는 내가 조금만 불쾌히 여겼더니 그들이 고난을 가중시켰음이라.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자비와 더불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내 집이 그 안에 건축될 것이요 예루살렘 위에 한 줄이 그어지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하라. 너는 더 부르짖어 말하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니 내 성읍들이 번영하여 널리 퍼져나갈 것이며 주께서 다시 시온을 이루하시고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라 하라 하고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전국에서 해외에서 이 방송을 구독해 주시는 예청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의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스가랴서를 중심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스가랴서 1장 10절로 17절 말씀을 중심으로 일곱 번째 주제가 선한 위로의 말씀으로 대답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부제로는 다시 시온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라 하신 하나님에 대하여서 말씀을 선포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지난 시간에 이어 말씀을 전하기에 잘 이해를 하면서 말씀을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붉은 말들, 그리고 얼룩말들, 또 흰 말들이 있습니다. 이걸 거느렸다고 했는데 이것은 우리 성도들을 보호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줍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는 계시의 말씀, 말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도금양 나무들 사이에 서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지요. 도금양 나무들 사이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모두가 환상 가운데서 보아야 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그 위로의 소망이요, 위로와 소망이고 또 사랑을 나타내시는 인자 예수님으로 붉은 말을 타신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네요. 자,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아래 도금양나무들 사이에 서 계심을 말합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키드론 골짜기로 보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인생들이 가는 길에는 골짜기가 왜 이렇게 많은가? 사망의 골짜기, 아골 골짜기, 또 흑암의 골짜기, 바로 음침한 골짜기 등 참으로 골짜기가 우리 가는 길에 많습니다. 실패의 골짜기. 즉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실패와 좌절로 인해 가지고 사망의 골짜기, 아골 골짜기, 음침한 골짜기, 아픔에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피는 바로 도금양 나무를 통하여 보여준 거예요. 또한 이스라엘을 무화과나무로 상징했습니다. 하지만 도금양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는 그런 나무로 보여주고 있죠. 그곳에 우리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을 중보자의 위치로 나타나신 겁니다. 이것이 환상 중에 첫째 환상입니다. 8대 이상 가운데 첫 번째는 도금양 나무들 사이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 첫 번째 환상을 스가랴 선지가 보고 오, 내 주여, 이들은 무엇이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말하기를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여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뭐라 했을까요? 또 도금양 나무들 사이에 선 그 사람, 그 사람이 누구죠? 우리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이들은 땅에 두루 다니라고 주께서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도금양 나무들 사이에 서 계신 우리 예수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죠. 11절에 봅니다. 그들이 도금양 나무들 사이에 선 주의 천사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땅을 두루 다녀보니 보소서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도이다 라고 합니다. 12절에 그때 주의 천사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오 만군의 주여, 그들에 대하여 진노를 가지신 지 70년이 되었는데 언제까지 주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성읍들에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시려나이까 하니까 그렇게 말하죠. 특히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BC 606년에 포로가 되어 끌려간 지 70년이 되었으니까 BC 536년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다시 말하면 바빌론으로 포로가 돼서 끌려간 것이 70년의 기한이 지금 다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진노를 가지신 지 70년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포로가 된 지 70년의 그 기한이 차서 이제 진노를 거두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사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한다고 하는 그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으로 대답하신 겁니다. 선한 위로의 말씀은 바빌론의 포로가 돼서 지금 끌려간 지 70년의 형을 마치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고 하는 그런 엄청난 그 위로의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14절 말씀에 들어가 봅니다. 그러므로 나와 이야기하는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너는 부르짖어 말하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또 시온을 위하여 질투로 질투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죠. 너무도 예루살렘과 시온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빌론에 빼앗긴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습니다. 우상의 영감을 빼앗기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크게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표현하는 거죠. 15절에 또 내가 평안이 있는 이방을 심히 불쾌히 여겼더니 그들이 고난을 가중시켰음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평안이 있는 이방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히 고통을 주었던 그 시대 강국을 가리키는 거죠. 4대 강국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진노시키겠다는 말씀이죠. 그러나 그들은 고난을 가중시켰다고 그랬어요. 힘을 내어 고난을 더 가중시켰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잘못을 행한 다음. 그러니까 이제부터 다시는 그러한 짓을 하지 말라고 결심을 하고 회개하고 돌아서는 그런, 또 다시 죄를 저지르고 우상 앞에 가서 그 우상을 섬긴다면 이것은 매맞을 일을 스스로 가중시킨 거다 이 말이죠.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겠는데 그러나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조금 노하셨는데 사람들은 매맞을 짓을 더하고 고난을 가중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그 16절에 가보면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자비와 더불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내 집이 그 안에 건축될 것이요.
예루살렘 위에 한 줄이 그어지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성전이 건축되는데 한 줄이 예루살렘 위에 그어진다고 그랬어요. 한 줄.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지금 짓기 위하여 먹줄이 그어지고 기초공사가 지금 시작되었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로 인하여 가지고 솔로몬 성전이 몽땅 불타버린 겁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돌아와서 스룹바벨 성전을 짓기 위해서 측량줄이 그어진 것은 소망이 아닐 수 없다 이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다시는 매를 맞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하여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감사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너는 더 부르짖어 말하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니 이 성읍들이 번영하여 널리 퍼져나갈 것이며 주께서 다시 시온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라 라고 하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너는, 그래서 너는 더 부르짖으란 말은 요한계시록 10장에서 작은 책을 받아먹고 다시 나가서 예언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은혜복음으로 예언하셨던 사도 요한은 작은 책을 받아먹고 다시 나가서 예언한 겁니다. 사자가 포효하는 것처럼 말이죠. 으릉하고 포효하는 것처럼 큰 음성으로 외치니까 그가 외칠 때 일곱 천둥이 소리를 발하더라라는 말씀을 했어요. 일곱 천둥이 소리를 발하요. 둘째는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번영하여 널리 퍼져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전에는 솔로몬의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많은 복을 받았어요. 그러나 후에 우상을 숭배함으로 그래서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고 끌려간 거죠. 그러나 이제 70년 만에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건축함으로 번영이 온다는 말씀입니다. 풍부하여진다는 얘기죠. 풍부하여진다. 예, 청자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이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으로 오시는 겁니다. 그러나 죄를 회개하고 돌아서면 더 좋은 것으로 언제나 풍성하게 번영을 누리게 보장하십니다. 매를 들어 때리면 그 자식이 더 가까워지는 것처럼 하나님께 매를 맞는 백성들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번영케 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외치라는 거예요. 외치라. 그리고 그 시온을 다시 위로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위로회 그 하나님이 위로하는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매맞은 다음에 돌아왔을 때 다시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예언의 말씀을 듣고 다시 은혜를 받고 다시 그 말씀을 통해서 더 위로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선택한다는 거죠. 예루살렘을 선택했다는 한다고 하는 것은, 이 말은 예루살렘 백성들을 한 번 선택하는 것, 그 선택이 취소된다는 말은 아니죠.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은요, 영원히 불변하신, 영원 불변이에요. 그래서 그렇지만 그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바빌론으로 끌려갔을 때는 그 일로 하나님은 버리신 것이 아니십니다. 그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나 이제라도 다시 돌아오면 예루살렘을 선택한다는 그 말은 예루살렘을 선택했다가 버리기도 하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을 보면 14만 4천이 나옵니다. 14만 4천 명이 나오는데 이들은 이스라엘 가운데서 뽑아낸 하나님의 종들이죠. 그들이 다시 인을 친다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그러면 다시 예루살렘을 선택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은 우리의 어머니라고 그랬어요. 이 예루살렘이 오늘로 말하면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영적 교회, 예루살렘을 다시 선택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더 부르짖으라. 내 성읍들이 번영하여 널리 퍼져나갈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다시 시온을 위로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낡은 습관, 이 습관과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버리고 다시 신앙생활을 바로 해야 합니다. 다시 시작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성경의 일곱 절기를 모르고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이렇게 배워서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강해를 하고 있는 정 목사도 이와 같은 사실을 늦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비결을 알았더라면 아마도 지금쯤 많은 일을 했지 않았겠는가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정 목사에게도 기회를 주신다면 하나님의 선지 생도들을 배출하는 그런 선지학교를 세워서 운영하고 싶은 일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돈 없고 약한 사람들 중에서 사명감은 있는데 선지학교를 다녀서 주의 일을 하고 싶은데, 그러나 여건상 선지학교를 다니지를 못하는 그런 사명자를 찾아서 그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훈련시켜서 함께 기도하면서 이 시대를 깨우치는 데 있어서 큰 나팔을 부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시대는 큰 나팔을 지금 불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불어야 됩니다. 적은 소리는 귀가 가리워져서 듣지 못하기 때문에 큰 소리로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하신 절기를 모른다고 하면 되겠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배워서 다시 새롭게 신앙생활을 바로 해야 하는 겁니다. 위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저는 이 진리를 늦게나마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목회를 시작하자 해서 마지막 때 귀한 사명임을 알고 인터넷 방송과 지면신문인 지저스 타임즈를 통해 복음전파 선교사로서 다시 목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목사들이 하지 아니한 그런 설교를 정 목사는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신문 지면을 통해서 설교하면서 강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벧세메스로 가는 두 암소에 대해서 새 수레를 만들어 가지고 법궤를 끌고 가는 것에 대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엄격히 말해서 벧세메스로 가는 데 있어서 새 수레에 싣고 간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그러나 저 역시 이것을 그대로 알고 설교를 해왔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나님의 법궤는 새 수레에 싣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소 달구지에 싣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제사장이 메고 가는 겁니다. 짐승에게 끌고 가게 하면 안 됩니다. 그게 크게 잘못을 저지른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메고 가는 거죠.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어깨에 메고 가는 겁니다. 짐승 수레에 끌고 가면 안 돼요. 새 수레에 법궤를 싣고 가는 것은 신신학입니다.
법궤는 성결한 제사장이 메고 가야 합니다. 소가 끄는 새수레에 법궤를 끌고 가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그러나 오늘 많은 우리 교회들이 강단에서 이 귀중한 진리를 바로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수많은 목회자들이 새수레의 법궤를 메고 가자, 그렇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신학이에요. 확실히 말해서 하나님의 법궤는 새수레의 심승을, 새수레의 그 짐승 끌고 가는 게 아니란 말이죠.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들만이 메고 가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실부터 우리는 성경을 바로 알기 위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다시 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할 때에 다시 번영하는 거예요. 예, 청자 여러분, 또 다음 시간까지 또 건강한 몸으로 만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방송선교 후원은 주의 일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같이 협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